고지혈증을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동맥경화성 혈관병을 막기 위해서인데요. 어, 대표적인 것으로 뇌혈관 질환과 관상동맥 질환이 있습니다. 뇌혈관 질환은 중풍으로 대표되고 관상동맥 질환은 협심증 또는 심근경색이라고 할 수 있죠. 모두 다 동맥경화에 의해서, 즉 고지혈증에 연관된 병에 의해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고 조직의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심장마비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중풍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발생과 진행을 억제하기 위해서 고지혈증을 꾸준히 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.